일어나. 일어나, 이 새끼야. 너 우리 유연이 네가 죽였어? 모르겠어? 사슴 모양을 한 사람이 아니라? 근데 왜 네 어머니가 이십 년 동안 돈을 뜯겨? 조길구, 정철문, 이창진 같은 새끼들한테 왜 돈을 뜯기고 살아? 자식 새끼가 왼수란 말을 하면서 왜 돈을 뜯기고 살아? 뭐가 나온 거야, 내 기타 피크? 방주던 현장에서 발견된 내 기타 피크, 너랑 관련된 뭐가 나온 거야? 몰라, 몰라, 몰라. 아무것도 몰라. 기억이 안 나. 아무것도 몰라, 이씨! 내가, 내가 그딴 소리 들으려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너한테 묻지 않았던 것 같아? 단 한 번도 나한테 왜 그랬는지, 왜 말하지 않았는지 너한테 묻지 않았어. 민정이가 죽은 날 밤 나랑 같이 있었다고 거짓말을 했을 때도, 그날 밤 민정이랑 같이 있었던 사람이 너라는 걸 알았을 때도, 사 년 동안 정신병원에 처박혀 있으면서 미국에 있었다고 속인 거 알았을 때도, 내가 그 집을 다 깨부수고 내가 우리 유연이 어떻게 찾았는지 다 봤으면서 난 너한테 한마디도 묻지 않았어. 너한테 기회를 줬어. 그런데 넌 약을 처먹어가면서도 나한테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아. 그저 몰라 몰라 기억이 안 나. 아무것도 몰라. 이동식이 절친한 친구라고 했습니다. 맞나요? 예, 맞습니다. 이동식의 동생 이유연과 아는 사이입니까? 예, 아는 사이입니다. 이동식이 평소 사용하던 기타 피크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까? 예, 기타 피크를 산 날 자랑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. 십사 일 이동식이 오두막에서 기타를 친 적이 있습니까? 잘 모르겠습니다. 이동식의 동생 이유연과 연락한 적이 있습니까? 밖에서 따로 연락한 적이 있습니까? 밖에서 따로 만난 적이 있나요? 넌 이 모든 질문들에 대해서 모른다고만 대답했어. 정말 몰라? 아무것도 몰라? 정말 몰라? 아무것도 몰라! 박정재!